아, 또 볼진해야 되네.
돌아오셨군요.
점수 올릴 거면은 사실 방금 거 사야 됐는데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안 사니까 이렇게 벌 받네. 조류의 친구 생각해서 하이에나나 사둘까? 이거 명의는 솔직히 답도 없는데 이거 체력 깎이다 보면은 꼴등 할 것 같은데. 야, 다행이다. 이걸로 황금 만든 애라서. 아, 씨. 아니, 이렇게 싸워야 돼? 너무 아파. 개조졌다, 이거. 첫 상점이 너무 망해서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일단은 이거.
내 감은 언제나 정확하지.
그리고 도지. 일단은 생각보다 약한데? 야, 이거 레벨업 해도 되겠다. 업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. 업 안 할라 했는데, 아니, 얘가 너무 약해서 꿀을 빨았어.
소질이 있으시군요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난 이걸 사사로 바꿀까 생각 중에 하고 있는데. 바꿔도 되겠지? 크툰이니까 웬만해선 바꿔도 터질 거야. 음, 세다. 야, 아예 못 이겨, 얘는. 오! 이거 나온 거 좋아요. 제발. 아! 그래. 아니, 뭐, 두발 다 뚫리자마자 바로 죽어. 아, 진짜.
괜찮아요. 여기 마련이니까요.
계열받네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개꿀인디?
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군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아, 못 바꿔주겠다.
구경만 하고 있을게요.
얘, 얘네, 얘네도 좀 좋아서 못 바꿔주겠네, 아예.
아, 다른 분들한테는 비밀이고요.
이겼다. 아닌가? 이게 좀 센가? 발효? 이긴 것 같은데? 악마 하나? 둘. 졌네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.
우르줄?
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어미브 좀 오랫동안 쓰자. 지금 좀 바꿔주고. 지금 세지는 건데, 뭐. 해야겠네. <clears throat> 얘는 약간 중구난방하네. 야수 위주인데 파멸 예언자도 쓰고 싶은 아주 욕심 많은 조합이라고. 혼내줘야 돼. 아, 이거 죽네. 이거 황금 됐다. 뭐야! 아, <laughs> 아니, 참. 아, 한 장 더 할 수 있었는데. 아깝당. 아, 버렸? 음. 융합치로 맞아라. 아니, 이것만 나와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맥스나? 맥스나 환생 걸어주면 좋긴 한데. 잽 챙겨두면 좋은데. 어쩔 수가 없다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내가 하고 싶은 조합이 있는데 거기에 천상의 기계멀록이 들어가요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이거 그냥 어민프가 살긴 하니까. 이제 이득 교환에 <clears throat> 그걸로 왔네. 아, 그 푸사님 유튜브에서 보고 영감을 얻은 게 있는데 그거를 좀 해보고 싶어서. 야, 설마 죽진 않겠지? 어, 무료절 두 개? 근데 못할 수도 있어. 너무 빠듯하다. 체력 관리가 아예 안 돼서 빠듯하네. 이 클럽 만나면 했어도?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이 상자 안 먹을래.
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아, 이거 먼저 냈어야 됐구나.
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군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.
먹어라. 대답 한번 할게요.
테스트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파밍 얼마 못했네. 팔면 나오고 팔면 나오고.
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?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까 실수한 게 좀 굴렀다. 이기나? 아예 못 이기나? 방법이 없나? 교환비는 대충 나오긴 하거든요. 삼십. 이겼다, 이겼다. 안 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이겼어, 이겼어. 찔끔찔끔 나와. 아, 그리고 파밍 하나 더해. 개꿀. 우르졸. 아, 우르졸 나오는 게 좋았는데. 이거 샀, 이거 샀으면 죽였겠네. 뭐, 나 왜 나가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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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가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왜 나가지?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얘 못 이길라나?
옛날에 여자친구랑 림고수 유튜브 많이 봤는데 님이 유튜브 안 올려서 헤어졌어요.
아, 고맙습니다. 오천 원에 잘 쓸게요. 고맙습니다. 아, 모듈이랑 R만 나오면 되는데. 모듈 R, 모듈 R, 모듈 R. 그거 두 개만 나오면 되거든. 클론이 지금 있지 않나? 있는 상태 아니야? 이제 클론 없는데.
<clears throat> 모듈 R만 나오면 끝나거든. 모듈 R, 모듈 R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저번에도 여자친구랑 같이 님 유튜브 본다고 도네하니까 님이 구라치지 말라고 했음. 전장 보는 여자 없다고.
<laughs> 전장 보는 여자가 어딨어 도대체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슈루룩 슈루룩. 다 나왔는데 이번 턴을 버틸 수 있냐? 슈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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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루룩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알만 뽑으면 끝난다. 아, 이거 진짜 운빨인데. 아! <laughs> 그만해라. 그만해라. 그만해라 했다 진짜. 후, 일단은 잡았는데 앵무 없어서 약한 거 아니냐? 안 세 보이는데 그렇게? 아, 근데 좀 하, 모르겠네. 어떻게 되지? 죽지만 않으면 돼. 이긴 거 같은데? 이게, 이게, 이게 교환비가 어차피 나오잖아. 네, 이거, 이거 생각보다 별로야, 이 앵- 개구리 덱. 아, 마지막으로 알만 나오면 끝나는데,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알만 나오면 끝나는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굴은 나오면 살게요. 기계 알, 기계 알.
야, 이거 위험하다. 진 거 같은데? 괜찮나? 어지간해선 지지 않냐? 어, 하나 잘랐다. 하나 잘랐고. 안 돼. 이겼다, 이겼다. 어지간해선 이긴 거 아니냐? 질 수가 없네. 안 돼. 안 돼. 기계알 안 나오나? 기계알만 나오면 되는데. 딱 네 개만 나오면 이게 우승이야. 어차피 이 등 했으니까 좀 찾아보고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안 나오면 그냥 서렌 칠까? 근데 사실 이거면 이기는데. 이게, 이게 경비가 안 나오긴 하네, 근데. 그러니까 맨 앞으로 빼야 되고. 끝났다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지지 이겼습니다. <laughs> 어쩔 건데. 아, 근데 우르조리아도 이겼겠다, 근데. 우르조리아 한 두 마리 먹잖아. 안 바꿔도 이겼겠네. <laughs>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열심히 모은 파츠들이 일을 열심히 하네요. 그래도 은근히 빨리 끝나는데? 팔십이라서 공격력이 좀 세가지고 은근히 빨리 끝나. 네 발, <clears throat> 세 발, 두 발, 가버렸? 나 볼진 일 등이 처음인가 보네.